안녕하세요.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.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. 요 가운데의 흑돌을 살리는 문제입니다. 이 돌을 살리기 위해선 이 아래쪽, 특히 끊고 있는 백 두 점을 잡아야 되는데요. 이 두 점을 잡는 방법, 순서가 되게 중요한 문제예요. 그 수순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찾아보세요. 자, 설명 바로 드릴게요. 일단 이 백을 잡기 위해서는 사실 흑이 둬야 되는 자리가 딱 한 군데밖에 없어요. 뭐 이런데, 이런 데를 들어가서 백이 이렇게 호구자리 모양을 흑을 잡게끔 만들어주면 안 되니까요. 당연히 첫 수는 요 자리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백이 연결을 해가잖아요. 다음 단수 한 방이면 백이 잡히게 되니까 뭐 이렇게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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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어가겠죠. 그리고 단수치고 이어주게 되고요. 자, 여기서 이제 이 다섯, 요 백돌을 잡는 수가 보이시나요? 아마 여기까지 오셨다면 많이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. 그냥 단수를 친 다음에 이렇게 끊어가지고 잡으려고 하면 백이 세 수, 흑이 두 수가 되기 때문에 한 수가 부족하죠. 그렇기 때문에 흑이 오 번을 갖다가 단수를 치기 전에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바로 먼저 끊어놓는 수예요. 이걸 끊어놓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뻗어놓고 그때 먹여치기를 하는 거죠. 칠, 팔 번에 교환을 하지 않고 구 번을 바로 들어가도 괜찮아요. 중요한 거는 오 번 자리를 끊어놓은 상태에서 이 먹여치기 하나가 필요하다는 거예요. 그래야지만 이렇게 하고 단수를 쳤을 때 이제 이을 수가 없는 거죠. 십 번 자리에 백돌이 하나 와 있기 때문에 백이 이으면 다 잡히죠. 결국 이렇게 촉촉수의 형태로 백을 잡고 살아갈 수가 있어요. 자, 여기까지 지금 수순으로 푸신 분들은 다 정답이 아닙니다. 틀리신 거예요. 왜냐고요? 자, 왜 틀렸는지 한번 볼게요. 흑이 이 자리, 당연히 둬야 되는 이 자리를 뒀을 때 백이 이렇게 있거나 이렇게 이어주는 게 아니라 요 단수를 못 치도록 요쪽에서 한번 메워줄 거예요. 그 어떤 현상이 벌어지나 한번 보세요. 끊어가지고 뻗어나가요. 그 다음에 먹여치기를 할 때요. 이때 따내지 않고 이어요. 그리고 메우고 메웠을 때 백이 한 수가 많죠. 여기서 이 팔 번 자리에, 요 자리에 백돌이 못 오게 와야 되기 때문에 결국 흑은 칠 번으로 여기가 아니라 왼쪽을 먼저 먹여치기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먹여치기를 해서 메워가야만 백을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런데요, 흑이 칠 번 왼쪽을 먹여치기 했을 때 백이 이걸 따내는 게 아니라 오른쪽을 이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. 이 아래쪽에 구 번 자리가 호구가 되기 때문에 백의 수가 하나가 늘어나요. 결국 단수를 치고 뻗을 때 백이 살아가는 거죠.
그쵸? 일 번으로 젖혔을 때 당연히 둬야 되는 이 자리가 백이 이렇게 꽉 막아버렸을 때 안 되는 거예요. 즉 여기서 흑이 이거를 끊지 않고요. 뭐 이렇게 먹여치기를 먼저 해도 안 되고요. 이, 이거 이어지니까. 또 여기를 끊은 다음에 이렇게 먹여치기를 해도 역시 백이 따내지 않고 이렇게 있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. 이 호구가 되니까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제 이 문제의 정답을 보여드릴게요. 이 문제의 정답은 이거 젖히기 전에 먹여치기가 먼저 필요해요. 그리고 따낼 때 그때 이걸 줄여가야 돼요. 그럼 계속해서 백이 맞겠죠. 그 다음에 아까 했던 거 이거 끊어서 먹여치기 하고 메어가는 이 수순을 지금 두는 거죠. 그래야만 이 다섯 점이 단수가 됐을 때 이제 백이 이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렇죠. 어 그러면 또 이제 의문이 드실 수 있어요. 아, 분명히 아까 이걸 젖히고 먹여치기 했을 때 백이 이으면 안 되지 않았냐. 그러면은 이걸 젖히지 않고 먹여치기를 먼저 했을 때도 이걸 백이 그냥 이어버리면 똑같이 이거 흑이 안 되는 거 아니냐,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. 자, 근데 요번에는 삼 번으로 다른 수가 생겨요. 뭐냐면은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그 왼쪽을 단수 치는 거죠. 백이 이을 수가 없어요. 또 이렇게 나갈 수도 없고요. 결국 백은 밑에 한 점을 따야 되는데 이때 흑이 도망가면서 백 두 점을 잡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흑이 일 번 자리 먹여치기를 했을 때 결국 백이 이걸 이으면은 이렇게 치는 수, 이렇게 해서 살아가고요. 또 따내면은 요 자리 먼저 젖혀놓게 되면서 이제 요 백돌을 잡을 수가 있는 거죠. 결국 백의 최선은요, 이걸 따든지 아니면 이걸 잇든지 어찌됐건 요 두 점을 떼줄 수밖에 없어요. 저걸 끝까지 살리려고 하다가는 어쨌든 더 많이 잡히는 거니까. 결국 이걸 잇고 단수치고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요 수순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대신에 여기서 요거 먹여치기 하고요. 또 끄는 다음에 여기까지 이걸 잽싸게 하시다 보면은 요거는 조금 위험해요. 왜냐면은 백이 이걸 다 받아주는 게 아니라 이 오른쪽 흑이 들어오지 못하게 한 집을 만든 상태에서 이걸 패로 버틸 수가 있거든요. 자, 그러니까 패 같은 거 안 나게 하려면 요거 무조건 먼저 가 두셔야지만, 그래야지만 요 패 같은 거를 만들지 않고 그냥 살려갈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오늘 문제 정답 수순 여기까지 알아봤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